넘어갑니다. 그 다음에 오삼 오칠삼. 자, 보시면 이거 하지 않았어? 질문? 누가 또 질문? 아, 왜냐면 기억이 나, 이 문제가. 이게 한 포투 같은데? 이거 포투지? 제키요! 간만에 한번 지금 그거 설명한 게 벌써 보름, 보름 지났지? 칠월 이십 며칠 날 한 거 아니야, 그지? 근데 방학 전날 했거든. 어? 그 퍼, 퍼투를. 방학 때 좀 열심히 풀어보라고. 어쨌든 한번 볼게. 여기 지금 모르는 분도 있으니까, 그치? 자, 공집합은 아니래잖아. 그치? 두 녀석이 있는데 얘네들이 서로소야. 또 말을 모르면 못 풀겠지. 아, 그렇구나. 서로소면 공통이 없잖아. 그죠? 어? 뭐야? 이걸 발견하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 드네요. 와우. 제가 그때 풀어준 거랑 비교해 줄게. 봐봐. 난 그냥 공식에 맞췄단 말이야. 일단 그때 풀어준 거 먼저 알려줄게. 어? A, B, C가 서로소일 때 다음 중에 옳지 않은 거. 야, 이렇게 풀어봐. 전체가 있는데 여기 A가 있고 여기 B, C가 있는 거야. 이렇게 둘이 공통이 없는 거라고. 그럼 이 밖에가 B인 거고. 이해하시지? 대충 좀 쓴 다음에 보자고. 어, A, C는 이 노란 거니까, 어? A, C 이거 노란 거, 노란 거, 노란 거. 어? 이게 에이씨야. 에이씨가 비씨에 포함, 아니지, 비씨가 에이씨 포함되지. 틀리지. 이해했습니까? 그 다음에 에이비 봐봐. 이게 지금 이, 어, 좀 헷갈린데 B가 이거야. B가. B가 이 파란 거야. B가 이 파란 거야. 그러면 B랑 A 합치면 전체는, 아니, A, B랑 A 합치면 B가 맞네. 이거 맞네. 잠깐만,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, 근데? 좀 틀린 거 찾는 거지? 일 번이 지금 에이씨가, 일 번에 에이씨가 노란 건데 비씨에 포함될 리가 없는데? 그럼 일 번 답이네? 끝났네, 벌써? 이해돼? 물론 이 그림으로 다 추리할 수 있어, 그치? 되지? 전에 내가 이렇게 풀어줬거든. 맞지? 맞잖아. 어, 그리고 말이야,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정리해야 돼, 정리를. 아, 어떻게 정리해? 연상! 연상 핵심 세 가지. 찾으실 분, 차드분. 어? 차집합 있으면 바꾸고, 드모르간 바꾸고, 어? 분배도 해주고. 얘는 차가 없네? 차가 없잖아. 어, 그럼 분배. 요렇게. 거의 이게 반대면 분배야. 그럼 에이씨, 교 A, 합 B 교 A지.
그러면 이게 뭐야? 나와 나머지의 공통은 공집합이죠. 그럼 얘만 남잖아. 그러니까 A교 B 남지. 되나요? A교 B가 A야. 그러니까 이건 A가 작은 거니까 A가 B에 포함되는 결론인 거지. 공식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어, A가 B에 포함되지. A가 지금 B에 포함되지? 됐죠? 이렇게 풀었거든, 제가. 그런데 오늘 보니까 말이야. 자, 다른 풀이 이렇게 저번에 풀었는데 A, B, C가 서로소야. 저 말을 바로 써봤던 이거란 말이야. 근데 바로 보여. 이게 된다는 거는 A 빼기 B가 공집합이지. 그럼 그 다섯 개 기억나지? 무조건 A가 B에 포함된다는 얘기야, 지금. 이해돼? 얘를 쓰는 순간 어? 나 공식 아는데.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A, C, B, C 뒤집어지고. 기억나지? 지금 그 문제였네. 괜히 어렵게 풀었네, 그치? 지금 어렵게 푼 거야, 제가. 어? 이게 훨씬 편하거든요? 그리고 결국 선생님, 아니 그래도 이런 건 어떻게 이런 거는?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성립하면 얘가 제일 중요하고 전체를 그린 다음에 여기 B가 있고 이거 그림 그려서 판단하셔야지. 다시 해봐. 어, 에이씨가 비씨 틀렸네요. A와 B는 B 맞고 A 빼기 B 공집합 맞고 A교 B 뭐야? A교 B. A교 B 결국 A 아니야. 맞네. 이해했습니까? 마지막 건 했으니까 아까. 이게 더 낫잖아. 반복의 힘. 그때 솔직히 이걸 생각 못했어 제가. 그냥 바로 보자마자 이렇게 글을 풀었거든요. 근데 와우, 이건 식을 먼저 썼더니 훨씬 내가 아는 거랑 연결이 잘 되네요. 이해하냐? 어? 아시겠죠? 근데 제 머릿속에는 그림으로 안 풀리는 건 없다라는 개념이 있어. 집합 쪽에서는. 어려우면 그림. 에이? 근데 공식도 외웠으니까 써먹어야지. 얘가 바로 딱 보이면 얘가 나오는 거 바로 외운 놈이라면. 이해하십니까? 외웠잖아 열심히. 외웠는데 이게 안 나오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. 알고리즘은 결국 내가 외운 개념을 끌어오는 거야. 문제마다. 에이? 그러니까 어설프게 외우는 거는 효과가 없어. 확실하게 외워야지.
그 다음에 저 힘냈어요. 자, 이번에는 육사이. 어, 되게 오랜만이다 이렇게 문제 푸는 거. 그지? 어, 나 되게 기분 좋아. 역시 문제는 풀어야 맛이야, 그지? 어? 자, 보셔. 전체 U의 두 부분 집합 A, B가 있는데 이렇게 개수가 정해져 있네요. 근데 이딴 식의 좀 복잡한 표현 주고서 옳지 않은 걸 고르래. 일단 무조건 복잡한 뭐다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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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이야. 그림이 짝 먹는 거야. 아시겠지? 잊지 마. 그러면 뭐 어쩌라고. 일단 무조건 기본 그림은 요거야. U가 있으면 여기 A가 있고 이렇게 딱 요게 기본 그림. 되죠? 그리고 말이지 추리를 해볼게. A를 다 줬네. B도 다 줬네. 전체는 칠십이네. 아, 지금 이 전체를 가늠하는 키가 얘 같아. 지금 이 가운데. 얘만 결정되면 지금 다 보이거든요, 지금. 근데 지금 이 자식이 안 나왔거든. 근데 오, 얘가 얘가 그죠? 대칭 차집합 요게 지금 이십칠이야. 그럼 남은 게 여기하고 요 밖인데, 그죠? 어, 어, 자, 이거 추리를 겁내야겠네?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게 막막한 게 뭐냐면, 지금 얘가 칠십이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오십삼, 아니지, 사십삼 개. 사십삼 개가 이거 두 개인데, 그죠? 어, 얘가 지금 안 나왔잖아. 얘도 모르고 얘가 결정되면 얘도 결정돼, 그치? 맞지 않습니까? 어, 그럼 한번 식을 좀 세볼까요? 일단 말이야, 이 자리 잠깐 X라고 해볼게, X. X. 다 미지수 할까? 잠깐만.
그냥 더하고 빼면 되잖아요. 대칭 차집합. 그다음에 이분의 일.
아, 잠깐만요. 지금 뭐 더 나온 게 없으니까 요걸 그냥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고, 그죠? 일단 요 밖에 한번 시작해볼까? 지금 나온 게 없잖아, 지금, 그치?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X가 어, 칠십이잖아, 칠십. 그리고 A 더하기 X는 자, 삼십사고, 그리고 B 더하기 X는 자, 사십오죠. 그리고 A 더하기 B, A 더하기 B, A 더하기 B가 이십칠이죠. 음, 됐네요. 이렇게 했더니 좋은 게 뭐냐면 요 세 개를 한번 더 해볼게. 요 세 개를 더하면 두 배의 A 더하기 B 더하기 X가 나오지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얼마냐 했더니 자, 여기 얼마야? 칠십구니까 이렇게 하면 구십, 백육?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X가 얼마야? 어, 오십삼이 나오지. 그러니까 이거 세 개가 오십삼이니까 얘가 자동 얼마야? 십칠인가요? 요게 십칠. 아, C가 십칠. 여기 C가 십칠이면, C가 십칠이면, 음, 합집합, 합집합. 이제, 이 남은 게 얼마야? 그러니까 오십삼. 이 전체 오십삼이지. 그죠? 이게 오십삼. 당연히 이제 이게 오십삼인 거니까. 근데 에이비가 얼마로 했지, 아까? 이십칠이었지. 이게 얼마야? 아, 이십육인가요? 그죠? X가 이십육. X는 이십육. X가 이십육인 거니까 다 나오지? 이해했죠? 아, 쉬운 문제는 아닌데, 아, 그냥 경험치, 경험치. 저 같은 경우는 좀 어땠냐면, 지금 보니까 뭔가 다 주긴 했는데, 그죠? 뭔가 힌트들이 이제 다 주긴 했는데, 막 뭔가 좀 표현하기가 좀 막막해. 그죠? 그래서 이제 미지수화, 미지수화를 시키는 거죠. 응? 좀 이 개수 문제니까. 미지수화 시켜서 뭐 A, B, C, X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죠. 주어진 표현대로. 되십니까? 그 다음에 이제 적당히 이제 요런 거 연립해 주면, 연립해 주면 이렇게 이것도 구할 수 있고, 그지? 이걸 통해서 이제 C도 구하고 C 구해서 다시 어 뭐 아무튼 X도 구하고, 이해하십니까? 이게 문제풀이가 약간 명료하고 약간 좀 이렇게 이, 이 정리가 돼 있어야 돼. 어, 이러니까 이런 거 아니에요, 선생님. 이 아니라, 응? 일단 어떻게 했죠? 이 접근 방식의 알고리즘 보시면 일단 당연히 그림을 그려서 전체를 판단할 건데 뭔가 주긴 준 것 같은데 좀 헷갈려, 그치? 보면 지금 이거 두 개는 줬는데 이건 또 A고 이건 B고, 그죠? 이게 잘 보이면 아까 그 얘기한 거구나. 어차피 선생님 얘네 둘을 더한 다음에 얘네 둘을 더한 다음에 그러면 가운데가 두 번 됐을 거니까 여기서 이제 빼기 이십칠을 하면 이게 두 번 남을 거고, 그래서 그걸 이 나누면 얘 나오겠습니다. 뭐 이게 보이면 해도 되겠네요. 그치? 근데 이제 제 어, 판단에는 쉽게 보이진 않아. 그런 부분이. 오케이? 쉽게 보이진 않는 것 같아. 그러면 어쨌거나 이런 건 경험치인 거지. 아, 집합에서 뭔가 개수 문제인데 좀 복잡할 때는 미지수화하자. 아, 이렇게 푸는 문제가 있어. 내가 만든 게 아니야. 이 복잡한 문제에서 이렇게 미지수화하는 게 있어. 어? 곧 볼 거야. 많이 있어. 알겠지? 그러니까 이 알고리즘을 얘기하는 게 뭐냐면 어, 순간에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풀었다. 이런 걸 저는 좋아하진 않아요.